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은 동해바다를 바로 앞에 두고 있는, 바다를 바로 접하는 경상북도 영덕군 병곡면에 펜션이나 호텔을 지을 수 있는 부지, 바닷가에 바로 접하고 있는 부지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우선 영덕군에서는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맨 위쪽이고 바로 위에 여기 울진의 후포항이 위치하고요. 바로 밑에는 그 아주 유명한 고래불 해수욕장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양림에서 그 해 뜨는 모습을 즐길 수 있는 칠보산 휴양림이 바로 가까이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다를 바로 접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이렇게 그 기역자 타입으로 생겼는데요. 여기가 이따가 영상으로 현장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파제의 끝이고요. 여기가 모래사장입니다. 그리고 파도가 이렇게 쳐서 나오는 바다를 바로 접하고 있고요. 도로는 동해대로인데요. 여기가 이게 4차선 도로입니다. 4차선 도로인데 가시다가 보면은 그 편말에 아시안 하이웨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위에 그 속초서부터 일단은 삼척까지는 고속화 도로가 돼 있고요. 그 자동차 전용 도로로 돼 있고, 삼척서부터 밑에 포항까지는 이렇게 일반 구도로보다는 약간 넓게 4차선 도로로 잘 포장이 되어 있는 자동차 전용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해대로, 그 다음에 또 옛날 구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면 아까 그 그림으로 보신 대로 이렇게 그 바닷가 여기 방파제를 요 부분까지도 사실은 그 토지의 일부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모양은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니은자 모양을 하고 있고요. 옆에는 펜션하고, 그 다음에 이따가 또 영상으로 잠깐 보시겠지만 요 밑에 커피숍이 있는 그런 건물도 지금 현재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매물 정보를 찬찬히 한번 살펴볼게요.
정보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덕군 병곡면 그 백석리라는 곳이고요. 토지 면적은 1445제곱미터, 약 437평입니다. 건물이 없기 때문에 뭐 건평 건축용도 필요가 없고요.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고요. 자연환경 보존지역입니다. 그리고 자연환경 보존지역의 건폐율은 20%, 그 다음에 용적률은 80%고요. 도로 조건은 아까 보신 대로 소로 3류라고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보일러, 방은 뭐 건물이 없기 때문에 여기도 공란으로 비워놨고요. 특징을 보면은 금방 설명드린 대로 바닷가를 바로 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다가 다음 페이지에 보시겠습니다만은 관광 휴양개발진흥지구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 또 그 다음 페이지에 또 나오는데 계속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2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덕군청에 확인한 사항이고요. 호텔이나 무인텔, 펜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휴양림에서 해 뜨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칠보산 휴양림이 인근에 있고요. 바로 위에 후포항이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으로 고래불 해수욕장이 인접해 있다는 거, 도로 조건이 탁월하다는 거 금방 설명을 드렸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250만원 계산해서 매도인이 11억 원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뭐 늘 말씀드린다마는 꾸메집 공인중개사사무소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고요. 토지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보면 영덕군 병곡면의 백석리 몇 번지이고요. 여기 보면 전으로 되어 있고 1445제곱미터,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라서 아까 건폐율 또 20%, 용적률 80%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 그래서 호텔이라든가 제가 또 영덕군청 문화관광과에 그 문의를 해본 결과 그런 부분들, 또 다음 페이지에 또 그런 내용들이 계획도가 나와 있으니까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소로 3류 폭이 2차선 도로입니다. 폭이 8m 미만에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영덕군에서 백석지구 관광휴양형 2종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해 놓은 건데요. 여기 보면은 펜션 단지하고 호텔 단지를 이렇게 구분을 해 놓고 약간 이렇게 이게 무슨 색깔이라 그래야 되죠?
회색보다 약간 진한 보라색에 가까운 요런 곳, 요런 곳들은 주차장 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1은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아까 그 물건지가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 단지에 들어와 있다는 거. 요 내용은 제가 영덕군청 도시계획 담당자로부터 메일로 받은 거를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좀 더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론 영상 먼저 보실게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아래쪽으로는 그 소로 36에서 2차선 도로가 접하고 있고요. 왼쪽 편으로는 지금 현재 영업 중인 펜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에는 커피숍도 있고요. 앞쪽으로는 하얗게 포말이 이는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가 바로 접하는데요. 위에서 보면 땅 모양은 이렇게 니은자처럼 생겼습니다. 아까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렇게 멀리 그 동해에 아주 깨끗하고 푸른 바다를 바로 앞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조건 괜찮고요. 바다 쪽에서 보면 이렇게 바다 쪽에서 보면 기역자 타입이 되겠네요. 푸른 파도를 바로 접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보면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부분이 그 울진 후포항입니다. 후포항 아주 유명한 곳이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 바로 가까이 붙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살짝 그 반도처럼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이 그 만으로 되어 있는 곳이 고래불 해수욕장입니다. 뭐 영덕에서는 꽤나 유명한 해수욕장이라고 알고 있고 많은 분들이 고래불 해수욕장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쪽에서 안쪽으로 가면서 다시 한번 주변 영상을 천천히 한번 살펴볼 거고요. 지금 차들이 많이 다니는 저 위에 도로는 동해대로라 그래서 이제 아시안 하이웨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리고 바로 밑에 도로는 아마 옛날에 사용했던 구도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자주 자꾸 봐도 바닷가의 땅이 이렇게 굉장히 마음에 들죠. 바다에 이렇게 바싹 붙여서 건물을 짓는다 그러면은 뭐 요새 유행하는 그 유리 창가에 스파 시설을 갖춘 스파 펜션이라든가 이런 걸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멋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쭉 한번 살펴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위쪽에 이렇게 만처럼 오목하게 들어간 곳이 고래불 해수욕장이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주변이 이렇게 개발이 많이 되지 않아서 먼저 그 토지를 구입해 놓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왼편이 제일 큰 도로가 4차선 도로가 동해대로고요. 그 바로 옆에 있는 게 구도로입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다가 좀 끊어졌습니다만은 아직 이게 개발하는 단계에 있고, 영도구청에서도 앞서 제가 도면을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저렇게 개발을 하겠다고 지구단위 계획까지 세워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면 향후에는 이쪽이 개발의 여지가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고, 또 그때 가서 뭐 이렇게 바닷가 토지를 구입하기보다는 지금쯤이면 지금이 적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뭐 부동산을 하는 제 개인적인 그 생각은 그렇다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겨울이라서 주변 그 환경이 조금은 좀 황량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겨울바다가 푸르고 시원하죠. 이제 밑에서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후포항에서 내려오는 2차선 도로고요. 이게 이제 고래불 해수욕장으로 내려가는 그 지금 그 대상 토지에 바로 접해 있는 그런 도로입니다. 그래서 도로를 건너가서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풀이 많이 나 있는 여기 경계로 해서 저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계속 토지가 쭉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아래서 보면은 사실은 이 넓이를 가늠하기가 조금 힘들죠. 그래서 제가 그 드론 영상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그 땅의 모양은 아까 그 영토 드론 영상으로 보셔서 이제 참고가 되셨겠고요. 바로 바닷가를 이렇게 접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모래사장보다는 약간 그 몽돌 해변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 해수욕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에는 현재 영업 중인 펜션이 있고요. 그래서 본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